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서 저희가 오늘은 이제 sticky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이제 포지션 방식에서 이제 마지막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 sticky는 fixed와 좀 비슷하면서도 좀 많은 차이점을 갖고 있는데요. 최근에 등장한 그런 포지션 방법이고, 자, 이거는 데스크탑용이 아니라 이제 모바일용으로서 여러분들이 앱을 만들 때 많이 썼던 기법이 이제 CSS에서도 그 기법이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에서 이제 기본적인 포지션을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다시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할게요. 자, 됐습니다. 자, 저희가 문서를 만들거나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기본적으로 header라고 하는 걸 갖고 있습니다. header라고 하는 녀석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여기에 header 이렇게 해서 header는 제목을 갖고 있는 그런 영역인데요. 이 body가 갖고 있는 header는 가장 큰 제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갖고 있는 가장 상단에 있는 그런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기다가는 여러분들 만약에 뉴렉처라고 하는 그 로고에 해당되는 텍스트를 붙이고 그 영역에다가 추가적으로 뭐 버튼 같은 것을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서 navi라고 해서 여기다가 h1에서 여기다가 바로 가기 메뉴 같은 것을 만들고 여기다 목록으로서 뭐 이렇게 만들었다 합시다. 여기서는 이제 뭐 li를 둬도 되고요. 뭐 다른 것도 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두 개만 뒀다고 하면은 여기는 이제 뭐 홈 버튼, 여기는 바로 가기 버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버튼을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저는 텍스트로만 썼지만 일반적으로는 아이콘화 해가지고 이 녀석을 바꾸겠죠. 자, 이렇게 되면 header가 위에 붙게 되는데요. 이걸 잠깐만 정리 좀 해볼게요. 일단 저희가 이 내비게이션이 등장한다는 건 알겠는데 이 녀석을 스타일링 하다가 시간이 다 가니까 일단 요거는 이런 식으로 일단 만들어진다는 얘기만 하고요. 요거는 주석 처리하겠습니다. 이 주석하는 방법은 컨트롤 K와 C를 누르시면 돼요. 자, 요것만 하나만 두고요. 요 header라고 한 녀석에다 스타일 좀 입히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죠. 일단 여기 문서 내에서 header라는 녀석을 태그명으로 쓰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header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그게 아니라 여기다가 특별하게 또 아이디를 주거나 클래스를 줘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자, 아이디를 줘서 우리가 여기 header라고 한 녀석을 뒀다고 하면은 여기다 샵을 붙이면 되겠죠. 이 header라는 녀석의 스타일을 높이를 이제 저희 간단하게 한 70 정도로 주고요. 자, 그리고 배경 색깔 줘서 이제 그 녀석이 어디에 있다라고 하는 걸 좀 봐야 되니까 이제 배경 색깔은 이제 베이지 정도로 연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했던 70이라는 높이를 가지면서 뉴렉처란 녀석이 여기 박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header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저희가 어플리케이션, 다시 한번 모바일 앱을 만든다고 합시다. 이게 모바일 앱에서 보는 그런 웹 화면이라고 하면요. 이 header를 고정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모바일 보면은 header가 고정되는 게 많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어때요? 예, 고정이 되지 않고 위로 올라가니까 여기에 대한 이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떠오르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fixed라고 하는 걸 떠올릴 수 있겠는데, 왜 화면에 고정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header라고 하는 녀석에다가 이제 포지션 방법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를 fixed로.
자, 이렇게 해요. 그래서 fix로 고쳤더니 어떻게 된 거죠? 얘가 지금 쪼그라들었죠? 이걸 넓히려고 하는데 넓혀 볼까요? 그러면은 이제 너비를 100%. 자, 이렇게 하고 보니까 된 것 같긴 한데, 이게 된 것 같긴 한데 뭐가 문제냐면은, 자, header가 자기 있는 위치에서 빠지면서 이 동생들이 header가 있던 위치를 이렇게 차지하게 됐잖아요. 이제 문제는 그 header가 결과적으로는 동생들을 가리는 그런 일이 발생해요. 저희가 동생들을 가리려고 하는 목적은 아니었는데, 그 동생들은 이 header 영역 밑에다가 이제 두면서 이게 스크롤 되면은 얘를 고정하고 싶었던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포지셔닝이 아까 자, 이 상태, 얘네들이 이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다가 스크롤 하면은, 예, 그렇죠. 이게 요 녀석이 이제 고정되길 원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옵션이 있다고 하면 그게 바로 sticky입니다. Sticky를 하게 되면은 자, 모든 게 해결돼요. 깔끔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있던 내 위치는 예, 동생들이 차지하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내가 여기다 이렇게 할게요. 여기다가 그 top이라고 하는 녀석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 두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내 위치는 뺏기지 않으면서 top 위치를 고수할 수 있는 거죠. 와. 여기서 이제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이 top을 생략하면 안 돼요. 이거 생략해버리면은 그냥 원래 있는 것이 따라 올라갑니다. 이렇게. 아, 그게 아니고 내가 top을 이제 0으로 하게 되면은 나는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에 모바일 앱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등장하고 그것이 웹으로 표현되면서 CSS 3.0에서는 이런 필요성이 느껴져서 이제 sticky라고 하는 걸 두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치를 고정시키면서, 내 위치를 고정시키면서 이제 마치 fixed 같은 효과를 주고 싶다라고 하면 떠오르는 게 이 sticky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